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. 오늘은 경남 함양지역에서 양파밭에 나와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 일 오후역입니다. 어, 이 양파는, 어, 이제 봄에 봄비를 맞고 이렇게 충분하게 잘 자라고 있는데, 어, 양파, 어, 농장마다, 어, 재배 농장마다 그 재배 농주, 농자 대표님께서, 어, 재배하는 방법이 조금 조금 다릅니다. 그래서 어떤 양파는 진녹색으로 되어 있고 어떤 양파는 색이 연하고, 어, 지금 이 양파는 끝이 다 이렇게 바람에 쓰러져 있습니다. 예, 바람에 쓰러져 있다 말은, 예, 이게 야위서 휘어진 거하고, 어, 너무 굵어서, 어, 꺾인 거하고 두 가지 또 다릅니다. 그런데 이 양파는, 어, 살이 빠져서 야위서 넘어갔다, 바람에. 그러면 웃자람이 있었다는 거죠. 웃자람이 있었다는 거는 비료가 부족해서 웃자랐다. 그러면, 어, 비료를 충분히 더 먹어야 되는데, 에, 비료가 부족했다. 그러면, 어, 앞으로, 어, 질병도 많이 동반한다. 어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배가 고프면 질병이 제일 많이 일어나는 게 양파나 마늘이나 쪽파나 대파나 이런 것들이 배가 고프면 병이 많이 일어납니다. 그 여탄 작물도 동일한, 어, 그 현상이 일어나는데, 어, 지금 오늘은, 어, 양파이기 때문에 양파에 대한 부분을, 어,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 현재 양파가, 어, 잔량 이식값을 일 점 오 이상 이 점 오 정도 내외까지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, 그 이하가 되면, 어, 생리가, 어, 그 좀 저조하다. 그리고 굵고 튼튼하고 잎이 두껍고 길이가 짧아야 되는데, 비료가 부족하면 절간도 늘어지고 마디도 늘어지고 이파리도 얇고 길어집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양파는 지금 이제, 예, 여기에 지금 마디가 늘어질 폼을 잡고 있습니다. 이쪽에 보면 요런 마디가 절간이 늘어진다. 에, 절간이 늘어질라 그러고, 어, 잎이 가늘다. 가늘고 하나같이 다 꺾여 있습니다. 요렇게 다 꺾여 있다. 꺾였다 말은, 어, 지금, 음, 안에, 에, 여기 진녹색으로 단단해야만이 버틸 건데 단단하지 못했기 때문에 요번 바람이 다 꺾여 버렸습니다. 꺾여 버렸다. 에, 그리고, 그리고 지금 이제, 어, 잔량, 그, 이씨를 한번 보면 수분 이십팔 점 구 퍼센트의 이씨가 영 점 칠사, 온도 이십이 도, 어, 이게 표면이고, 바닥층에 한번 내려가서 한번 보겠습니다. 수분이 삼십삼 점 오 퍼센트 이씨가 영 점 칠칠, 온도 이십삼 도 오 분. 그러면, 어, 여기에 양파가, 어, 이렇게 자빠라져 있는 것들은, 어, 다 들러붙어 있는 것들은, 어, 위에 잎이 비료가 부족해서 들러붙다.
비료가 부족해서. 에, 그러면, 어, 이 양파들은, 에, 그러면 비료가 부족한 데는 색이 더 희득거리하는, 약간 연, 연한 청색으로 더 희득거리합니다. 에, 그리고, 어, 이 색을 이제 연하다는 색을, 어, 제가 보여드리기에 참 상당히 어려운데, 연하다, 어, 이게 화면으로 연하다 색이, 에, 요 정도 색, 색상, 어, 요건 연합니다. 더 진해야 된다는 거죠. 이게 방향을 틀어서 다른 쪽을 보면 또 진하게도 보입니다. 이게 이렇게 보면. 그래서 연하단 말은 이렇게 우리가, 어, 우리가 그 칼라 차트 색을 가 맞추면 좋은데, 에, 제가 그런 것까지는 아직 그 준비를 못하고 개발을 못했기 때문에 그 말씀드리, 요렇게 하면 색이 진하게 보입니다. 그러나, 아, 실상 내막을 보면 이 색은 연해서 이 식감 낮아서 일어난 일이다. 그리고 요런 것들은 아예 잘 자라지도 못합니다. 이 시가 낮아 비료가 즉 부족한 데는. 예, 그리고 비료가 부족하면, 에, 추대도 이렇게, 어, 저 양파 그 추대도 이렇게 빨리 올라옵니다. 여러분들이. 마늘도 그 영양이 비료가 부족하면 이게 쫑이 빨리 오는 것처럼 양파도 추대도 빨리 오는다. 그래서, 어, 이, 이 지금 여기에, 에, 약간 다 휘어지가 있는 이거는 비료가 부족해서 웃자라서 바람에서 쓰러졌다. 그래서 지금도 양파에 비료를 더 줘야 되는데 비료가 부족하다. 아, 그렇게, 어, 말씀드릴 수가 있고, 우리가 양파가 지금 현재 비료를 충분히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비료가 부족하니까 웃자람이 일어나고 생산량도 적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은 하엽이 아직 안 말라 죽고 있기 때문에 비료를 주, 주면, 어, 양파를 싸고 있는 이 그 껍질들은 두텁기 때문에 늘어지면서 더 커도 해가 없습니다. 에, 그렇기 때문에, 어, 여기는, 어, 우리가 그 수로에 농수로에 물이 많이 내려가기 때문에, 에, 농수로에 있는 물을 주면, 어, 충분하게 비료를 줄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시값이 일 점 오 이상이 돼야 될 걸 영 점 칠에 머물고 있다는 거는, 어, 반밖에 안 되는 거예요. 반도 안 되는 거죠. 그러면 얼마 안 가서 질병이 오게 돼 있습니다. 그럼 지금도 현재 질병이 올 수 있는 조건은 다 가지고 있어요. 요 끝에서, 잎 끝에서 물방울이 생기가 타고 내려온다는 거죠. 무름병이든지 흑색 썩은병이든지, 에, 뭐, 어, 노, 노균병이든지 이런 병, 질병을 달고 옵니다. 그 원인은 여기에서 맺은 물방울 때문에 그렇습니다. 배가 고프면 잎 끝에 물방울이 생깁니다. 그 말은 잎 속에 탄수화물이 부족하다. 근끈에서 미세 장뿌리가 질소분을 먹고 아미노산 단백질을 생성해서 잎으로 하면 광합성에서 설탕물을 만들어요. 탄수화물을.
그럼 탄수화물 농도만큼 저녁에 기공을 닫고 뿌리에 쏜 양수분을 수분을 흡수해서 통통하게 살이 찌는데 이 부분이 대사작용에서 안 일어난다는 거죠. 그래서 비료 부족에 의한 잘못된 부분을 우리가, 어, 약에 대, 어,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고 앞으로 더 진행된다는 거죠. 그런데 여기에다가 우리 추비를 엔케이를 뿌려보면 비료 조금 얻어먹고 나면 가리 성분이 많아서 더 빨리 고사되고 더 생산량이 감소한다. 그래서 양파는 마늘은 오월 십일까지 비료 줘라. 어, 충분히 줘라. 그 아랫잎이 안 말라갈 때 있어요. 아랫잎이 다 말라갔을 때 주면 또 그 영향을 적게 주고 말아야 됩니다. 그래서 충분하게 비료 줘야 되는 게 마늘 양파다. 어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, 현재는 비료 충분히 더 줘라. 언제까지? 오월 십일까지 줘야 된다. 그래야만 다 수확할 수 있다. 그리고 요소를 주면 저장력이 좀 떨어지는 단점도 숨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황금알농법에서는, 어, 골드그린 두 번에 골드 칼라 한 번, 그걸 물 이십, 이십 리터에 육십 씨씨에 설탕 백이십 그램 두 번에 한 번 정도로 살포하고, 어, 추대가 올라올 때는 그때는, 어, 칼라만 같은 방법으로 쓰면 됩니다. 물 오백 리터에 일 점 오 리터에 설탕 삼 킬로그램, 어, 동일한 방법으로, 어, 추대가 이 한 약 그 칠, 팔십 센티미터 올라올 때까지 살포하다가 그 다음에 그때는 칼라만 쓰면 된다. 어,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함양 지역에서, 어, 양파밭에서 아직까지도 비료를 더 줘야 된다에 대해서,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황금알농법 대표 인사 올립니다. 감사합니다.